아줌마 늦어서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뭐니나 이를 어째 이를 어째 이를 어째. 아이, 날이 보이는 눈이 나쁘니까 아무도 발견하지 못할 거야.
모두들 안녕하셨어요? 모두들 어디 계세요?
제발 제발 들키지 말았으면. 아유, 하지만 언제까지나 여기 있지?
아이고, 언제까지 여기 이렇게 숨어 있어야만 하는 건가 그래?
언제쯤이나 밖에 나갈 수 있을까? 아유.
이거 정말 곤란하네. 모두 숨어 있으면 파티를 할 수 없는데.
여러분 모두 어디에 있는 거예요? 어머나, 이를 어째. 호호 아줌마한테 뭐라고 변명을 할지? 아유, 테이블을 부숴버렸어. 아유, 새초미 부인. 아유, 이제 오셨어요. 아유, 정말 잘 오셨어요.
에? 저기 테이블이라면은 여기 있어요. 아유, 새 테이블보가 있으면 좋을 텐데요.
테이블 보라면 여기 있어요. 호호 아줌마에게 드릴 선물로 가져왔어요. 그런데 꽃이 없어서 식탁이 쓸쓸하군요. 내가 집에 가서 가져올게요.
어머나, 기회는 지금뿐이야.
어머나, 얌전히 엄마.
어때요? 예쁜 꽃이죠?
어머나 예뻐라.